가자고! 이곳은 바로 텐트야! 자네들이 먹고 자는 곳이자 다양한 활동들이 가능한 곳이지. 어떤 활동이 있냐면
쭈빼기.
등등. 그리고 여긴 그라운드라네. 디지털 호수에서 하거나 디지털 카니발에서 놀이기구도 탈 수 있지. 낮이든 밤이든 상관없어. 선택은 자네의 몫이야. 우주 뷔페처럼.
그게 전부인 거죠?
물론 아니지. 또 여긴 공허의 void야. 여기서 모험 같은 건 안 해. 나도 여기에 뭐가 있는지 모르거든.
꺼져!
꼭 여기에 있어. 왜냐하면 내 수백 개의 눈들이 너희를 지켜볼 거란다.
꺼져!
으아! 달이 발광하기 전에 얼른 도망치자.
잠깐, 저거.
와우, 깨끗하게 청소해야겠구나.
제가 할게요, 보스.
음, 너 왜 그러는 거니?
어, 어, 잠깐, 잠깐만요. 방금 제가 본 거 맞죠? 저기로 나가면 돼요?
무슨
쭈빼기.
여기에 같은 게 있었으면 모두가 떠나고 없어.
맞아. 대체 뭘 본 거야?
내가 장담컨대 여기에 그런 마법의 는 없어.
어, 하지만 전 진짜로.